오버로드
자, 따라서 오버로드 퓨전. 자, 묘지에 있는 사이버 드래곤, 그리고 똑같이 사이버 드래곤, 그리고 묘지에 추가, 추가 다섯 마리.
오신이
화내는 건 뭐, 화내는 거 아니, 게임인데 뭐.
<laughs>
안 그래, 유디야?
게임은 게임일 뿐. 유플레이스. 자, 패에서 몬스터 하나를 세트.
또 다른 한 장을 세트.
뭐가?
약간, 약간, 프레, 프레토 말이야. 좀 질 뻔했었지?
네.
약간.
아, 어, 약간 질 뻔했어.
예.
음, 그럼,
자, 사이버 드래곤 헬츠의 효과. 묘지에, 묘지 보냈을 때 덱에서 사이버 드래곤 한 장을 패로.
질 뻔했으면 난 이거 기분 좋은 거면 됐어, 그러면. <laughs>
<laughs> 자, 사이버 드래곤.
안 그래, 유디야?
아,
맞아.
엔드 할 수밖에 없어요.
자, 내 차례다. 상대 필드에만 몬스터가 존재할 경우 사이버 드래곤을 특수소환. 자, 사이버 드래곤 헤르츠.
날라가요.
자, 속공 마법 포톤 제네레이터 유닛. 자, 사이버 드래곤 취급의 헤르츠와 사이버 드래곤을 묘지로 보내고, 자, 패에서 사이버 레이저 드래곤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특수소환합니다.
이거는 단, <laughs>
자, 나타나라 사이버 레이저 드래곤.
찍어.
파괴되어라.
에이, 찍어.
자, 그리고 헤르츠의 효과. 자, 덱에서 두 번째 사이버 드래곤.
어.
자, 패에서 사이버 리페어 플랜트. 묘지에 사이버 드래곤이 세 장 있을 경우 양쪽 효과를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효과, 묘지에 있는 기계족 빛속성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자, 두 번째는 덱에서 빛속성 몬스터 한, 빛속성 기계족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합니다. 사이버 드래곤 넥스티아. 자, 그리고 이 카드는 패에 있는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낸 것으로 특수소환합니다. 카미노 투코.
그때 이났든.
어?
근데, 유, 유디야, 뭐야?
어? 어?
이게 닌가 아니거든.
저거.
나와라. 안 와줬다 그나이트.
아.
히히. 히.
와. 자, 내 차례다. 와. 자, 자신 상대 필드에 몬스터 존재할 경우 사이버 드래곤 특수소환. 자, 그러고 사이버 드래곤 추바이. 자, 나타나라. 어둠을 강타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효과 몬스터 두 장, 링크 소환. 나와라 프레데터 플란츠 벨데 아나콘다.
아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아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자, 이천 알프 지불하고 융합 일반 속금 마법 혹은 퓨전 일반 속금 마법을 묘지에 보내고 이 카드 효과는 그 카드의 효과와 똑같아집니다.
소용합니다. 오버로드
자, 따라서 오버로드 퓨전.
오버로드
자, 묘지에 있는 사이버 드래곤, 그리고 똑같이 사이버 드래곤, 그리고 묘지에 추가, 추가 다섯 마리.
오신이
자, 융합 소환 나타나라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
근데 저거는 직접 공격 못하잖아. 몬스터한테 공격하면. 내 텐데.
자, 기마테크 오버드래곤의 효과. 자, 이 카드 외에 자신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묘지로 보내며 이 카드의 원래 공격력 수비력은 융합소재한 몬스터에서 곱하여 팔게 됩니다. 또한 이 카드는 battle phase 중에 융합소재한 몬스터의 수만큼 상대 몬스터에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배틀.
대박.
자, 에볼루션 리설트 버스트.
오행
효과 활동 안원식 다프네트
나오시오.
자, 하지만 공격할 수 있죠.
회복합니다. 이거 한 번 맞으면 난 나가리 되는데.
자, 카드 한 장 세트. 자, 여기서 에볼루션 리설트 버스트.
제트 메타 캐터필러다.
자, turn end.
이거 못 써. 자, 엔드.
자, 에볼루션 리설트 버스트.
아니 왜 못 쓰냐고요.
자, main phase 투에서 turn end.
이렇게 버티기만 하면 나, 나랑 너랑
내 차례다. 에볼루션 리설트 버스트.
한 번 더 맞으면 난 나가리 된다.
자, main phase 투하고 turn end.
몬스터가 나. 지지.
<laughs>
아, 에르모스 발토.
헤르모스의 발동.
티마울소를 버리겠다. 자, 더 쳐죽여라 나를.
자, 패에서 사이버 드래곤 코어. 자, 코어의 효과 사이버 로드 퓨전.
코가 나오네. 네.
이걸로 가자.
사이버 로더 퓨전?
자, 패에서 사이버 로드 퓨전.
에?
자신의 필드 혹은 제외되는 몬스터 중 융합소재로 기재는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 융합소환한다. 나의 궁극의 프라이드! 융합소환 사이버 엔드 드래곤!
갑자기 왜 나와 그게?
간다.
저기요.
나의 고결한 모, 고결한 몬스터로 마무리해주마.
아, 싫어요.
이터널 에볼루션 버스터!
버스터요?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버스터 모드 들고 와야겠네.
인투 더 브레인즈!
Into the 브로.
일단 카드 세 장을 세트. 자, 그리고 패에서 아나스파리 뜨고. 자, 그러고 나타나라. 나의 길을 비추는 미래회로. 소환 효과는 레벨 사 이하의 드래곤즈 몬스터 한 장 링크 소환.
알았어요. 이제
나와라 스트라이커 드래곤. 스트라이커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덱에서 리버부트 섹터 한 장을 패로. 자, 그리고 패에서 리버부트 섹터를 발동. 리버부트 섹터의 효과 패에 있는 바늘 몬스터를 두 채까지 특수 소환한다. 자, 이 상태에서 턴이다 일단.
네. 차례다. 좋겠어. 절창의 해,
아우.
절창의 해문을 발동. 이거를 덱 추가. 저는 암흑의 초래수를 소환. 그리고 효과를 발동. 전 이거를 덱 추가. 효과를 발동하면 한 장 더 릴리즈할 수, 소환할 수 있지. 릴리즈하고 암흑의 소환시를 소환. 릴리즈하고 소환 무시하고 나와라. 번개한제 하몬. 카드 한 장 뒤집어 놓고 그리고
짜잔, 내가 돌아왔다.
<laughs>
아이고 손이 미끄러져 버렸네.
니비루.
항상
<laughs> 니비루가 왜 거기 있어?
에?
잘못했으면 나, 나 잘못했으면은 나 팸 망했네. <laughs> 잘못했으면은.
좋아? 그래? 이럴 거다. 얍!
어? 이런 거?
아니?
야, 나와라.
올해는
똥 짜잔!
아니?
야!
아니? 아니?
효과 안 쓰고, 그리고 청소해볼까?
으악!
청소, 청소 끝!
니비루다. 응.
전 여기서 턴 종료. 자, 하시오.
뽕이었구나.
이것이 바로 죽은, 이것이 바로 죽은 자 선수의 음서 소환한 거다.
자, 내 차례다. 자, 패에서 실버바렛 드래곤.
여기서 함정 발동, 각성의 성엄마.
자, 나타나라. 나의 길을 비추는 미래회로. 소환 효과는 효과 몬스터 두 장 이상. 자, 스트라이커 드래곤, 무한의 차저, 실버바렛 드래곤은 링크마카의 세트. 닫혀진 세계를 꿰뚫는 나의 질풍이여, 그 미래를 향해 나아가리라. 링크 소환, 나와라 링크 삼 바렐 코드 드래곤.
저 효과, 최고. 아, 맛있다.
아, 자, 배틀.
맛있다.
자, 바렐, 어, 바렐 코드 드래곤으로 번개 황제 하몬 공격. 자, 이 순간에 바렐 코드 효과. 몬스터 세 장을 소재로 링크 소환한 이 카드가 상대와 전투할 경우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이,
자, 그리고 main phase 투하고 턴을 종료한다.
젠장. 효과를 발동.
질정의 해몬 효과를 발동.
이거를 버릴까? 카오스코를 묘지를 보내고, 자, 초래신.
됐지?
됐다. 황혼이야. <laughs>
아이야.
고기 몰랐어, 유지야?
어, 물렸나봐. 자, 내 차례다. 자, 패에 있는 디프레 드래곤 일 번 소환.
음.
자, 그러고 여기서 배틀. 자, 데프레 드래곤으로 암흑의 추해실 공격. 데프레 에스케미션.
아야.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턴을 종료.
다른 군의 카드가 나와도 제 기준에는 종족 때문에 넣은 겁니다.
배틀.
어?
자, 여기서 함정 발동 촬영 사격. 자, 묘지에 있는 자, 원시 생명체 니비루. <laughs> 자, 그리고 main phase 투, 에 재밌다. 자, turn end.
다행이다. 유지야 하몬 있었어?
음, 함은 효과 대상이 안 돼요.
저는 혼성의 소환, 소환, 효과를 발동. 리리스하고 패 있는.
자, 무덤의 지명자. 자, 방금 묘지로 보내진 혼돈의 소환신.
으, 안 돼.
<laughs>
안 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임마.
자, 가세요.
안 돼.
찌지지직 찌지짜짜라.
으, 안 돼.
자, 나타나라. 나의 길을 비추는 미래회로. 소환 효과는 다른 몬스터를 포함하는 드래곤족 몬스터 두 장. 링크 소환. 나와라 손바랄 드래곤.
영. <laughs>
자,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메탈 리플렉터 슬라임을 파괴. 하지만 어림도 없죠? 어...
에이, 에이, 집에 가. 아, 집에 갔어.
자, 여기서 배틀. 자, 생명체 니비루. 니비루 돌진법. 자, 썸바렐 더블 바렐 슛.
니의 돌진법.
니비루 돌진법. Turn end다.
아니, 그런 법이 있었나?
자, 나타나라. 나의 길을 비추는 미래회로. 소환 효과는 효과 몬스터 세 장 이상.
어, 뭐야? 그, 집에 갔어? 집에 갔구나. 어.
자, 배틀. 자, 바렐 소드 드래곤으로 카오스 코일 공격. 신겹의 바렐 슬래시.
효과를 발동. 휴.
자, 그리고 main phase 투에서 turn end.
이거 하나 릴리스에서. 자, 나타나라. 젤라오. 라비.
라비에르.
라비에르.
자, 누워.
으!
자, 누워.
우와.
<laughs>
진짜로 똑같은 연기.
자, 누워.
잖아.
<laughs> 자, 이 공격 못하죠? 자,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자, 여기서, 자, 바렐 소드 드래곤으로 암흑의 소환신 공격. 자, 그리고 main phase 투 turn end.
효과를 발동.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거를 발동. 자, 나오시. 자, 누워.
우리야.
효과를 발동. 신랑은 백 추가. 신랑은 백 발동. 드로우.
드로우.
나와라 차원융합살.
나왔다. 게뉴고산 핫도 단계마 쪼가이스.
혼돈 환마 아미타오.
이 한자를 한번 마법 한자 카드 파괴. 저는 이거를 두 번째 있는 걸 파괴.
Oh shit.
오, 와비르로 공격.
자, 함정 발동 부비게임.
이거는 도비게임? 그게 뭐야?
자, 전투, 전투 데미지 계산 시에 그 전투로 발생하는 데미지는 영이 됩니다.
아, 그래? 하지만 칠백 데미지 받아야겠어.
자, 이 카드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
게임 끝났어. 레벨 십 우리야. 그리고 라비르 오버레이.
어?
싱크로 소환. 나와라. 촉적급 폭탄 열차 그래브 맥스.
응?
싱크로라고? 저게 싱크로라고?
잠시만, 구스타브 맥스라고?
이거 당연히 넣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효과를 발동.
십 레벨 두 마리.
달가시계 오버레이 버리고 발사.
에이. 자, 누워.
<laughs>
<laughs>
누워. <laughs> 누우세요.
누워.
하지만 데미지 받아야겠어.
아, 누워서 맞았어.
<laughs>
앉아 이놈아.
뭐 이놈아.
으.
하지만
그렇게 나는 드러누운 전차게 맞, 전차게 맞고.
나다.
어.
이야, 정말 쓰레기가
<laughs> 자, 패에서 스피드로이드 매직 하운드를 소환. 소환시의 효과.
보는데
덱에서 스피드로이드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자, 묘지 보낼 것은 베이고맥스.
뭐지? 전전대공 아니구나, 베이고맥스
자, 그리고 스피드 리버스를 발동.
아니.
자, 묘지에 베이고맥스를 부활시킵니다.
야, 정말 짜증나네.
자, 베이고맥스의 효과. 자, 덱에서 타케톤보그를 패로. 이 카드를 특수소환. 자, 타케톤보그의 효과. 자, 묘, 이 카드 릴리즈하고.
잠깐만.
자, 나타나라. 빨간 눈의 다이스.
새빨간 새빨간 눈에 다 아니, 빨간 눈에 다 있으면
빨간 눈의 다이스. 효과 발동. 자, 매직 하운드 레벨을 이로 맞춥니다. 자, 여기서 레벨 이가 된 매직 하운드에 레벨 일 빨간 눈의 다이스를 튜닝.
인데
발포하라. 빛을 향하는 총이여. 우리들의 미래를 향하여. 싱크로 소환. 나타나 레벨 삼 싱크로 튜너 하이스피드로이드 코르크텐.
자, 근데
코르크 그거 아닌가요?
자, 코르크텐의 효과.
그, 그
자, 나타나라. 미래를 향하는 서킷. 소환 효과는 바람속성 몬스터 두 장. 발진하다. 미래를 향한, 향하는 총이여. 우리들의 미래를 향하여. 링크 소환. 나타나 링크 이 하이스피드로이드 거무건.
고무건이다. 아니, 고무건이면 그, 그, 그 루피 아닌가요?
해볼까요?
거무건. 자, 거무건의 효과.
고무고무 고무고무 노미.
자, 엑스트라 덱에서 바람속성 싱크로 몬스터를 시작합니다. 자, 마검다말 제외. 자, 그러고 자, 먼저 카르토보 오하치키트.
아, 잠깐. 나이스!
자, 거무건의 효과. 자, 페이는 바람속성 몬스터 한 장 일반 소환. 자, 나타나라. 오하치키트 레벨 삼의 오하치키트의 레벨 일 빨간 다이스 튜닝. 자, 싱크로 소환.
레벨은 사.
나타나 하이스피드로이드 가이토 난파 쭈루.
나이스.
자, 그러고 자, 레벨 사의 가이토 난파 쭈루의 레벨 삼 코르크텐을 튜닝.
저건 내가
신세나는 소노스바사오 히르가시 히카리노 카이키데 데키오테 싱크로 쇼칸 아라메리오 레벨 칠 클리어윙그 싱크로 드래곤.
어이, 싱크로 드래곤. 넌 뒤졌어, 이놈아.
자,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세트. 자, 이 상태에서 턴에 내겠습니다.
이겼다고?
자, 그리고 게토난파 줄의 효과.
아니다.
이 카드가 묘즈 버진 턴의 end phase에 자신 묘지의 스피드 듀얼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자, 베이고맥스를 추가하겠습니다.
올해노 턴이다!
로.
나와라, 간벽의 잭나이츠!
지속 함정 드래곤즈 바인드. 자, 이 카드가 필드부에 존재하는 한 이 카드에 장착하고 있는 몬스터의 공격력 이하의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이러면은 좀 힘든데. 특수를 안 되는데요.
자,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다이렉트 어택 질풍의 <laughs> 헬다이빙 스래셔.
아, 또다시 도전해야겠다.
그래, 또 다시 도전해.
이딴 걸 어떻게.
딱, 딱 패, 딱 패 붙었더라고요, 이게.
아니.